그래서 한번 일단 지금 스쿼드가 어떤지 봐야 되는데, 일단은 이강인 선수가 있어요. 여기 좀 비싸거든요, 영진이. 손흥민 선수도 있고 김민재 선수도 있기 때문에 요 세 선수는 그대로 쓰는 걸로. 요 세 선수는 일단 그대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8자리 한국 선수로 맞추면 되는데, 요분께서 사전에 저한테 이제 주문하신 게 있어요. 제가 원래 스쿼드 짤 때 주문 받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은 제 이제 생각대로 좀 짜드리고 고민을 해서 짜는데, 약간 뭔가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하시면은 저는 이제 보통 그러시면은 본인이 하시는 게 후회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그래도 간단한 주문을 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드리자면 일단 4-2-4 포메이션을 유지하고 싶으시다고 하셨고, 그리고 요 이강인, 손흥민, 김민재는 쓰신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가지 더, 조규성을 꼭 써달라고 했습니다. 일단은 100억을 가지고 조규성 선수를 하나 구입하겠습니다. 요것도 신규 조규성이 또 굉장히 좋다는 소리가 있어요. 양발에다가 또 키도 크기 때문에 요 조규성을 일단 하나 받고 시작하겠습니다. 막 조규성을 쓰고 싶어 하시니까 제가 일진 사는 거예요. 또 뭐 아이고 실금하면 되는데 왜 일진 사세요 이러지 마세요 진짜. 근데 실금 어차피 6억 차이면은 요거 이진 사는 게 맞긴 하거든. 사실 이진 사는 게 맞아. 근데 그럼 63억 남는데 63억 될래나? 아 <laughs> 진짜 너희가 이런 다음에 난 이진 사겠다. 이런다고 해서 바뀌는 거 없어요. 일단 조규성은 하나 일단 구입하고, 그래서 나머지 한 자리는 제가 주민규 선수 영진 하나 살 거고요. 이렇게 하면은 일단 공격진 딱 됐죠. LW의 이강인, 조규성, 주민규, 손흥민까지. 그래서 이제 미드필더 2명, 미드필더 2명을 사야 되는데, 솔직히 저는 신진호 선수랑 이청용 선수 좀 생각했거든요. 4-2-4기 때문에 약간 노보나 한쪽에 노보 쓰면은 보놉이나 놉놉 써야 되거든요, 한쪽을. 그래서 신진호 선수 아키텍트 스부예요. 거기다 짝발이 4밖에 안 되기 때문에 괜찮거든요, 신진호 선수. 아키텍트 스부가 진짜 쌉싹입니다. 체력 9예요. 체력 9라서 그래도 쓸만합니다. 신진호 가격도 착하고요, 115에다가. 그래서 요거를 일단 요거 3진 정도 사면 될 것 같거든요. 요거 3진 사고, 이청용 선수가 지금 매물이 없네. 근데 진짜요? 나 그러면은 잠깐만. 아, 근데 이거 누가 이거 빼야 되는데. <laughs> 상한 일단 걸자.
일단 요거 일단 걸어두고요. 수비수 맞추고 있자고요. 수비수 일단 김민재 한 자리 있기 때문에 다른 한 자리는 사실 딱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. 제가 보기에 김민재 짝꿍으로는 딱 한 자리가 있어요. 이 선수죠. 김영권 선수. 요 김영권 선수로 갈 건데요. 요게 또 대가리 김영권 있고 그냥 김영권이 있는데 가격 차이가 많이 나. 근데 사실 홀딩이 더 좋기 때문에 월스부보다 아 이거 대가리라서 조금 에바거든요. 그래서 요 김영권으로 가겠습니다. 아 근데 이거 김영권은 영진 갈게요. 영진. 아 이거 하나 빼주세요. 오진 제가 먼저 살게요 좀. 이거 갱신되면 좀 알려주시죠. <laughs> 이진까지 올라왔어. 풀백은 일단 제가 오면서 봤는데 요 한쪽은 김진수 선수 가야 되지 않을까. 특별 구성에다가 가격도 착해. 한쪽은 김진수 선수로 가고요. 다른 한쪽은 이기재 선수 글래디에이터 스부입니다. 저도 이기재 선수 염두하고 왔는데 매물이 없네. 근데 어차피 이렇게 갈 거면은 이기재 선수 가는 게 맞아요. 요거는 이기재 선수 갑시다. 아 근데 지금 선택의 여지가 없어. 아 조현우가 이게 스부가 이게 다이빙 스부랑 어? 안돼 이거 뭐야 저게 없네. 아유 여러분 큰일 날 뻔했다. 조현우 빼겠습니다. 조현우가 스부가 더 좋았네. 저게 없잖아요. GK 위치 선정이 없네 다이빙 스부에. GK 다이빙이 아니고 그냥 다이빙 스부였네 저게. 김승규로 갑시다. 아 이거 삼진도 가능한데 좀 짜면은 잠깐만 어디서 좀 짜면은 <laughs> 오늘도 짜야 되네. 아 진짜 집집 짜야 되네 진짜. 하한 걸어야 되는데 지금 7천이 모자라요. 윤지 <laughs> 하한 걸고 싶어도 돈이 지금 조금 모자라갖고. 아니 이런 것도 왜 하다가 마셨냐 이렇게. 조현우 오지 만드셨어요? 오해곰님? 아 그러면은 그냥 조현우 삽시다 여러분. 아 내가 빼긴 뺐어. 근데 내가 빼서 다른 사람들도 빼지 않았을까? 요거 이진 사겠습니다. 예. <laughs> 김승규 이진 사겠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우리 본주님께서 또 저한테 오버롤 135 맞춰달라고 했는데 아직 각성 강화도 안 옮겼는데 135를 넘었다. 일단 그것도 만족시켜드렸고 424에 조규성 선수 쓰는 것도 만족을 시켜드렸고요. LW의 이강인 선수, 그리고 스트라이커 조규성, 주민규, RW의 손흥민 선수, 요 미드필더의 우리 블루드래곤 이청용 선수 오진, 그리고 신진호 선수, 풀백의 김진수, 이기재 선수, 센터백의 김민재, 김영건 선수, 그리고 골키퍼의 김승규 선수까지 올 현역으로만 짰습니다. 제가 일부러 약간 그 월드컵 레전드 선수들을 앉는 게 이렇게 짜야지 더 재밌거든요, 사실. 아, 다니엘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금 하이 레벨의 아이콘 선수 쓸 거 아니면은 사실 요렇게 현역으로 짜는 게 더 재밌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바꾸면은 이렇게 울산 라인 한쪽이 딱 완성이 되죠. 예. 하시다가 어차피 하시다가 또 울산 가셔도 되겠네, 진짜. 카드 디자인도 얼추 맞았어, 심지어. <laughs> 그렇게 해갖고. 그래갖고 손흥민을 이제 좀 받으셔서 여기다 넣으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, 아, 받아도 못 넣네. 이 손흥민 써야 되네. LM이니까 이강인 선수를 버리지 않는 이상은 써야 되네. 이렇게 하셔도 지금 너무 솔직히 이거 성능도 잘 나와요. 제가 보니까 공격진이 성능이 상당해요. 미드진까지. 수비진도 성능 괜찮고요. 예, 전체적으로 성능도 잘 나오게 짠 것 같아요, 짜다 보니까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국 단일, 아, 간만에 국뽕이 차오른 한국 단일 짜봤다. 근데 한국 단일이 의외로 우리 시청자분들도 좋아하고 애정이 은근히 가고 성능이 괜찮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우리 본전이 이걸로 게임 팀 갈하지 마시고 짜드린 대로 게임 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, 정말로. 예, 많이 도와주셨으니까 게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100억 한국 단일은 여기까지!